안녕하세요. 설계독학의 맛비입니다. Verilog HDL의 여덟 번째 시간으로 Overflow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Overflow는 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변수가 표현 가능한 값의 범위를 넘어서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 Overflow는 소프트웨어에서도 존재하는 개념이에요. 왜냐하면 하드웨어 위에 소프트웨어가 동작하기 때문이죠. Overflow가 어떤 상황에서 왜 발생하고, 이를 최선의 방법으로 어떻게 처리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이해하시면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 코딩할 때도 변수 타입의 선택이 중요하구나를 조금이라도 이해하실 것 같아요. 천천히 따라와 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Overflow는 예제로 설명을 드리면 이해가 더 잘 되실 것 같아요. 저번 칠 장의 Arithmetic Operation을 기억하시나요? 이때 인풋과 아웃풋은 전부 팔 비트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케이스를 돌려봤었죠. 간단한 사칙 연산에서 이십 더하기 십은 삼십, 이십 빼기 십은 십, 이십 곱하기 십은 이백, 이십 나누기 십은 이로 값을 확인했었습니다. 만약에 input A가 백이고 input B가 이백이면 어떻게 될까요? 저희가 알고 있는 상식적인 산수 결과는 백 플러스 이백은 삼백,